응. 계산을 정확하게.
멈춰서 잘 안 사는 부분들은 좀 멈춰줘야 됩니다. 자, 뿌리를 살릴 때 소리가 나는 건 괜찮아요. 근데 너무 소리가 칙 그러면 온도 높은 거예요. 그럼 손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칙, 칙 이 정도면은 백사십, 오십 도예요. 그래서 모발마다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모발이 견딜 수 있는 온도를 찾아야 되고, 열을 닿았을 때 모발이 손상되지 않도록 열보제를 쓰시면 십 도, 십오 도 이상 차감시켜줘요. 그러면 타지 않고 부드럽게 컬이 삽니다. 지금 소리가 나는데 소리가 난다고 해서 머리가 타는 거 아닙니다. 지금 수분 열보제 올레인을 발랐기 때문에 모톡스와 온도에서 십오 도 이상 차감해주는 효과를 내는 온도입니다. 지금 펌을 하고 감고 말린 상태입니다. 감고 말리고 빗질만 해주시면 바깥으로 지금처럼 퍼머가 유지가 됩니다. 지금 아주 심한 곱슬 모발, 헤나 모발에서 완성된 예, 바디펌과 테스펌의 중간 정도의 걸로 파마를 했습니다. 아이론 펌으로 머리 뻗친 머리를 했습니다. 아주 심한 곱슬 모발에서 매끄럽게 결 작업을 해서 감고 말려만 줘도 지금 같은 퍼머가 이, 삼 개월, 사, 오 개월 유지가 됩니다.